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은 사순 넷째 주 음, 월요일입니다. 예, 우리 <clears throat> 이 미사 중에 역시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성당을 못 찾아주시는 형제 자매님 위해서 우리 이 비디오로 함께 미사를 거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는 여러분들, 우리들, 우리 가족들 건강과 음, 마음의 평화, 은총을 위한 미사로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잠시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거룩한 성사로 세상을 새롭게 하시니 현세 교회를 도우시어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세세 영원히 생활하시고 왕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통하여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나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라. 예전의 것들은 이제 기억되지도 않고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으리라. 그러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을 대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으로 그 백성을 기쁨으로 창조하리라. 나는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거기에는 며칠 살지 못하고 죽는 아기도 없고 제 수명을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으리라. 백살에 죽는 자를 젊었다 하고 백살에 못 미친 자를 저주받았다 하리라. 그들은 집을 지어 그 안에서 살고 포도밭을 가꾸어 그 열매를 먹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
주님, 당신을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당신은 저를 구하시어 원수들이 저를 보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주님, 당신이 제 목숨 저승에서 건지시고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리셨나이다.
주님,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거룩하신 그 이름 찬송하여라. 그분의 진노는 잠시뿐이나 그분의 호의는 한 평생이니 울음으로 한밤을 지새워도 기쁨으로 아침을 맞이하리라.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들으소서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의 구원자 되어 주소서. 당신은 저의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니 주 하느님 영원히 당신을 찬송하오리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너희는 악이 아니라 선을 찾아라. 그래야 살리라. 그래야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가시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데 갈릴래아 카나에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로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 와서 아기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한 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오늘 복음에 이 왕실 관리가 예, 자기 아들이 이제 앓아 누워가지고 아파서 죽게 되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죠? 예, 아마 자기 자식이 아파가지고 괴로워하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아마 세상에서 가장 괴로울 것 같아요, 그죠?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거 보고 내 배우자가 돌아가는 것보다 내 자식이, 어린 자식이 고통받고 아파하는 모습은 아마 세상에서 제일 보기 힘든 모습일 것 같아요. 이 왕실 관리가 얼마나 절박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께 매달리는 겁니다. 자식을 살려달라고. 그 절박함이 <clears throat> 그 수천 년 전의 이야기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느껴지고 있어요. 그죠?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그 괴롭고 힘든 마음이 절절절절절 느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비슷한 얘기가 이 부처님에게도 있어요. 부처님에게도. 이제 부처님이 이제 마을 마을을 다니시면서 법을 설하시는데 한 마을에 한 아, 엄마가 아기가 죽었어요. 자기 애기가. 그러면 엄마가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죠? <clears throat> 상상을 못하죠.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지고 죽은 아이를 갖고 살려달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 예수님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물끄러미 하시다가 그러면 너는 내가 살려줄 테니 네가 있는 동네 그, 그 마을을 다 돌아다니면서 각 집의 문을 두드리고 그 집에 아무도 죽지 않은, 죽은 적이 없는 그 집에 가가지고 쌀을 한 톨씩 받아, 받아와라. 그래서 그 쌀, 쌀을 받아오면은 내가 아이를 살리겠다. 그러니까 그 애기 엄마가 희망이 생겼어요. 그죠? 그 어느 집에 두, 문을 두들겨서 이 집에 아무도 죽은 사람이 없는 집을 찾아가지고 쌀을 받아오면은, 그래서 이제 엄마가 힘을 내가지고 온 동네를 이제 시골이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뭐 막 달아가지고 문을 두드려서 <clears throat> 쌀을 한 톨 주십, 한, 한 올 주십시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집에 돌아가신 분이 없, 없죠? 아니, 다들 보더니 아, 돌아가신 적이 있다고, 돌아가신 적이 있다고. 얼마 전에 아니면 오래 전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아보니까 어느 집에 돌아가신 분이 없는 게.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 와가지고 이 나쁜 부처님, 나쁜 사람아, 세상에 그런 그, 그 불가능한 일을 시키는 게 어딨냐고, 어떻게 이제 어떻게 이제 아무도 돌아가시지 않은 집이었냐고 그랬더니 부처님이 가만히 얘기하니까 그 엄마가 깨달은 거예요. 그죠? 깨달은 거예요. 왜냐하면 죽고 사는 게 우리, 우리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불교의 말씀은 고니까 다 고통이니까, 죽음이 고통이니까, 병들고 고통스러운 거니까 그 엄마가 그걸 다 깨달은 거예요. 참 잔인한 진리죠. 나 그 말씀을 좀 생각해. 잔인해, 잔인해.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 과부가 자기 아, 어, 아들을 갖고 했더니 막 우니까 그 장례 행렬을 맞춰가지고 살려내잖아요. 예수님은 살려내십니다. 어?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데, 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인생이 참 괴롭고 고통스럽다. 에, 이 말씀을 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살려내세요. 살려내세요. 불교에서는 이 고, 이 개, 괴로운 고를 피해가지고 빨리 깨달음으로, 빨리 그 피안의 세계로, 예, 예, 깨달음의 세계로 빨리 예, 나아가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예수님의 말씀도 아주 비슷해요. 우리 예수님 말씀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 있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힘들고 어렵고 괴로움을 많이 당하시는데, 예, 많이 당하시는데 사실은 이 고통이 우리 한 부분이에요. 그죠? 한 부분이에요. 십자가의 고통도 한 부분이에요. 부활의 한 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초점을, 초점을 예, 고통에서 끝나지 말고 고통을 통해, 통해서 내가 더 부활로, 생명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으로 일궈둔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내 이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주님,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씻어주소서. <clears throat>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은 정성을 다하여 바치는 이 제사의 은혜로 저희가 현세 옛생활에서 벗어나 새로워지고 천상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통하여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여 구원의 길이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가 이기심을 버리고 가난한 형제들과 양식을 나누는 절제의 생활로 자비하신 주님을 본받고 감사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찬미 노래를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조셉 토빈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 돌아가신 우리의 부모님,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연령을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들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거듭나리이다.
기도합시다. 주님이 성찬의 신비로 저희 삶을 새롭게 하시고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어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통하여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교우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주님의 가서 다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 다음 주부터는 생마이클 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모든 게 다 바뀌었어요. 하지만 그래서 주일 미사도 못하고 평일 미사도 못하고 십자가의 기도도, 기도도 못하고 뭐 First Communion도 못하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래도 여전히 교회는 열려 있고 여러분들 오셔서 사회적인 거리만 두시고 어, 성체 조배하시고 고백성사 보시고 병자성사 있고 어, 영적인 상담도 가능하니까 저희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래요. 예. 이 어려운 시기를 다 함께 어, 인내하고 참고 다 함께 우리가 견뎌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 기간 동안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교무금이 굉장히 중요해요. 교무금과 여러분의 헌금이 우리 rectory, 우리 사제관의 그 문 앞에 이만한 어, 메일 그 우체통이 있는데 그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성당 주소, 교회 주소로 어, 여러분의 교무금이나 헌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느님의 축복과 도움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